고난주간 저녁 기도회 첫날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백오십일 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찬양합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늘 울어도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잠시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고난주간을 통하여 함께 모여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각자의 처소에서 영상을 통하여 함께 기도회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는 시간이 되게 하시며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고 말씀을 가지고 주님을 묵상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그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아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아멘. 아멘. 종려주일을 마치고 어, 고난주간에 들어왔습니다. 어, 이 한 주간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감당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는 그 과정 하루하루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첫날, 고난주간으로선 둘째 날이 됩니다. 우리 기도의 첫날은 어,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 여러분들 성경에도 있습니다만 성전을 정화하신 예수님이란 제목이 붙은 본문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본문 말씀 십이 절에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라고 할 때 이 성전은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헤롯 성전입니다. 헤롯 대왕은 그 당시 로마 가이사에게서 어, 유대 분봉왕으로 에, 임명을 받고 에, 유대 땅을 다스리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헤롯은 에, 유대 사람이 아니고 에돔 출신의 사람이라고 역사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에돔 출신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한테 환심을 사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헤롯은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이 성전 제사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환심을 사고자 성전을 약 사십 년에 걸쳐서 대대적으로 공사를 하고 건축을 한 사람이 헤롯이고, 그래야 그 당시 예수님 당시의 성전은 헤롯 성전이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것처럼 성전이 지어질 때부터도 뭔가 정치적인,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거룩함보다는 정치적인 색채가 있었고, 그로 인해서 그런지 몰라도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함에 있어서도 너무나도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모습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역사가 증거하고 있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오늘 고치고자 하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는 유월절을 앞두고 있는 때입니다. 전 세계, 특히 그 당시는 지중해를 중심으로 두고 아프리카와 유럽, 또 소아시아 이 전 지역에 퍼져 있는 디아스포라, 흩어져 사는 유대인들이 큰 명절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모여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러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 있었는데 그 제물을 디아스포라들이 먼 곳에서 가져오기가 힘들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그곳에서 그 제물로 파는 짐승들을 사서 제물로 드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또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갈 때는 성전세를 받았는데 그 성전세는 유대 화폐로만 받았습니다. 그래서 디아스포라들은 자기네 지역의 화폐를 가지고 왔다가 성전세를 내기 위해서 유대 화폐로 돈을 환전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성전에서는 제사 드리기에 편의를 제공하고자 매매가 일어났고 그 다음에 환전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제사를 드리는데 도움을 주고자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인간의 마음이 부패해서 점점 점점 사람들이 어떻게 변해갔냐면 그것으로부터 이득을 취득하려고 하는, 뭔가 자기들이 이득을 얻고자 하는 인간의 욕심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물을 가지고는 멀쩡한 제물을 흠이 있다고 해서 반려시키고 자기들이 파는 짐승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도록 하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자기들이 파는 짐승에는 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멀쩡하다고 하고 받아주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다. 도저히 상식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는데 그 벌어지는 그 뒷면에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 바로 제사장들이 그러한 일들을 허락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단순히 상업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분노하신 것이 아니라 그 상업적인 일 속에 담겨져 있는 인간의 부패한 마음, 그것을 주님께서는 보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강도의 소굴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그냥 사람들이 모인 게 아니라 강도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마음에 욕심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 제사드리고자 하는 마음은 아랑곳 없고 오직 자기들의 유익만, 이익만 추구자 하는 인간의 타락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노하셨고 예수님께서는 성전의 본 모습을, 본 모습이 회복됨을 돼야 되겠다라고 오늘 강조하고 계십니다. 성전의 본 모습은 뭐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일컬어져야 되겠다. 성전의 가장 기본적인 목적, 존재 목적은 기도하는 집입니다. 기도하는 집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그 당시 성전의 모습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로서의 거룩함보다는 사람들의 이익을 추구하는 아주 타락한 모습 속에 예수님의 마음은 아프셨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정화하시기 위하여 매매하는 자들과 또 환전하는 자들의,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그 모든 의자와 걸상들을 다 뒤집어 부시고 성전 밖으로 내쫓으셨어요. 그리고 성전은 기도하는 집으로서의 본래 모습을 회복하기를 주님께서 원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오늘의 성전의 모습이 이렇게 연상이 됐어요. 우리가 지금 코로나 나인틴으로 인해서 팬데믹이라는 사상 초유의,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로서는 처음 겪는 이런 지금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팬데믹 가운데 오늘의 성전의 모습은 제 눈에 두 가지로 보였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건물은 큰데 성전은 텅 비어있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그 건물 안에, 교회 안에 예배드리기 위해 모이는 백성들이 아무도 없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이 모습을 보시고 우리 주님께서는 과연 어떠한 반응을, 어떠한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고 싶으실까를 생각해 봅니다. 우리 주님은 시대와 상황이 달라지더라도 바뀌더라도 우리 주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습니다. 아무리 팬데믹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나고 싶어 하신다는 거죠. 팬데믹 동안에 교회는 비었습니다. 예배자들의 발길은 멈췄습니다. 그러기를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팬데믹 제이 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팬데믹 이 년에 들어가면서 우리가 이 계절 봄에 우리가 고난의 주간을 맞고 부활주일을 맞을 것입니다.
저는 고난주간 우리 저녁 기도회를 어, 하나님께서 예, 마음의 부담을 주셔서 어, 이렇게 유튜브라는 예, 우리 영상을 통해서 우리 온 성도들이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했습니다. 그 기도회를 통해서 저는 한 가지를 우리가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다. 그건 뭐냐면 예배의 회복입니다. 하나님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고, 기도하는 집 하나님의 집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야 하는 곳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얼굴 보여주실 것이고 이 시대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하나님께서는 깨닫게 해 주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난주간을 지나는 동안에 어, 성전을 정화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오늘날 이십일 세기 팬데믹 가운데 하나님의 성전을 보시며 마음 아파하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우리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 각자의 마음에게, 우리 각자에게 심령에 말씀할 것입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야. 하나님의 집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사모하고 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셔서 만나주실 것이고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고 응답하여 주실 것이며 팬데믹과 같은 이 어려운 시대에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능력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반석교회가, 반석교회 성도님들이 우리 고난주간을 지나는 동안에 정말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집으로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은혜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통하여 우리에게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집이 비었습니다. 예배자들의 발길이 끊겼습니다. 우리 주님 아파하십니다. 주님 아버지, 팬데믹 원년이 지나고 이제 팬데믹 이 년에 들어갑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을 깨어주시고 지혜롭게 하시되 하나님 세상을 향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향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성전의 모습이 회복되어지도록 은혜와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고난주간을 지나는 동안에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우리도 십자가를 더욱 가까이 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심령들도 깨끗해지고 우리의 삶의 모습도 변화받는 복된 시간들, 복된 심령들, 복된 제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